오케이, 마무리합시다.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해서 뭐 설명할 게 이제 딱 하나 하나 남았네, 하나. 오케이요. 이제 식세우기도 했고요. 어, 켤레근의 성질도 했고요. 켤레근의 성질에서 이렇게 방금 했던 것처럼 무리수인데 어, 계수가 유리수가 아닐 때, 어, 계수가 무리수일 때 이렇게 직접 대입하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어, 꼭 잘못 생각해서 이거 보자마자 이거라고 하면 안 돼, 이제 알았지? 좀 디테일하게 공부하셔야 돼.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는데 <clears throat> 요것도 시험 많이 나와요. 봅시다. 육 번. 육 번 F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근 이렇게 써줄래? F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근. 이게 뭔 소리냐면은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와요. 예시 안 적어도 돼 있다. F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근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좀 당황스럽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도대체 뭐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럼 이제 요거는 쌤이 그냥 예시를 들어서 풀게, 알았지? 아, 예시 들어서 풀게. 에프엑스는 그냥 문제를 적어, 알았죠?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알았죠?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 다음에 이거 적어, 이거 적어야 돼. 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예를 들어 사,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그럴 때 이렇게 물어봐야지. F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어, 두 근의 곱은? 이렇게 시험 문제 나와요. 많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진짜. 얘들아, 제발 부탁인데 그 이해를 기반으로 풀이를 외워, 알았지? 그냥 디립다 외우니까 당연히 어렵지. 이해를 해봐, 이해, 알았지? 왜 저렇게 됐을까? 뭐 왜 저기다 알파를 넣었을까? 이렇게 한번 이해해봐. 봐봐. 이렇게 한번 생각해볼까? 얘들아, 일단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잖아. 그럼 당연하게요, 이 알파랑 베타를요 여기 x자리에 대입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있죠. 왜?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여기다가 알파, 여기다가 베타 집어넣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는 에프알파는 영과 F 베타는 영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알겠죠? 이 두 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등장한 식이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잖아. 그럼 얘들아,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려면 여기 있는, 잘 생각해봐. 여기 이 저 F 이 괄호가 몇이면 영이라고 나와 있어 지금? 알파나 베타면 영이래잖아. 맞지? 다시 뭐라고요? 요게 알파거나 요게 베타면 영이래 지금. 그럼 우리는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면 근이야. 맞아? 왜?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자체가 알파면 F 알파는 영이니까 근 맞잖아. 맞지? 근데 여러분, 내가 아까 제일 처음에 필기할 때 근은 무조건 누구의 값이라 그랬죠? x의 값이에요. 그럼 요, 요 친구의 근이 알파야? 아니야. x는으로 정리해야 근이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정리해? 마이너스 일 넘기고 이로 나눌게. 그럼 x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괜찮습니까? 마찬가지죠. 얘가 알파기도 하고 베타기도 해. 그지? 이엑스 빼기 일이 알파도 되고 이엑스 빼기 일 베타도 되는 거죠. 그럼 근이 요것도 되고요. 요것도 되는 거예요. 얘도 근이고요. 얘도 근이에요. 이해했습니까? 그럼 얘들이 뭐 할래요? 곱할래요. 그죠? 왜? 두 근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그럼 끝났죠 이제? 정답 나왔죠? 어, 그럼 너는 사분의 전개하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 이게 정답이래. 근데 알파 베타는 마삼, 알파 베타는 사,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사니까 어, 몇이야? 일 더하기 이, 그러니까 사분의 이. 정답은 뭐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괜찮나요? 어, 괜찮죠? 어, 이런 아이디어 꼭 알고 계세요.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요건 이 차 함수로도 많이 나와요. 알겠지? 꼭 알고 계세요. 진짜 진짜 중요해. 엄청 중요한 거야. 됐지? 그래서 이제 우리 문제 좀 몇 개 봅시다. 야, 이 차 방정식에서는요, 내가 볼 때는 앞에, 아, 이 차 방정식 미안해. 어, 노, 베이직에서는 모르겠어. 내가 풀 만한 게 없을 것 같아. 어, 없어요. 여러분 다 해봐 꼭. 기본 문제들이야. 너무 쉽다 안 하지 마시고 꼭 하세요. 그래서 어디 보시면 되냐면 이 차 방정식 좀 펴볼까요? 뒤에 노멀에 백오십육 쪽 여기 안 풀어도 되는 거 좀 풀게. 삼백이십칠 번 풀지 마세요.
삼백이십칠 번 풀지 말고 그 다음에 삼백이십구 번 잠깐 봐봐. 삼백이십구 번. 삼백이십구 번에 문제 읽어볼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 그럴 때 지금 갑자기 이상한 거 물어보죠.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이 빼기 알파, 이 빼기 베타 이게 뭐야 도대체? 이거 식 세우기 하라는 거야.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면 우리 이렇게 적을 수 있죠. 봐봐. 삼백이십 몇 번? 삼백이십구 번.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너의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당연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괜찮아요? 얘의 근이 알파 베타니까 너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쓸 수 있어 없어? 있지. 그 다음 뭐 하래? 일 넣으면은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되는 거죠. 여기다 일 넣으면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되죠. 그럼 여기다 일 넣나? 여기다 일 넣나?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 구하라는 거야 그냥? 여기에다가 일 넣은 거부터 오 집어넣은 것까지 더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가요? 어, 요런 아이디어 정도는 그냥 아이디어 알고 있어야 쉽게 푸는 거지. 그래서 이런 생각 어떻게 해요? 그죠? 못하니까 알려준, 알려줬잖아. 그죠? 알려줬으니까 너네가 생각해서 너네 걸로 만들어야 돼. 알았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삼십 번 봐. 삼백삼십 번 별표 쳐. 나 이 번 볼게. 봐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는 영에 두 실근의 절대값의 합이 육이에요. 요것도 우리 테스트지에서 한번 봤을 거예요. 봐봐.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삼백삼십 번에 이 번 봤을 때 지금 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는 영이래요. 그럼 여러분 두 근을 그냥 알파 베타로 설정할게요. 그죠? 두 근은 한 몇입니까? 사요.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니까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케이요. 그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두 실근의 절대값의 합이 육이래. 절대값의 합. 그럼 절대값의 합. 이렇게. 얘들아 생각해봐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거든요.
근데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육이래요. 여러분 둘 다 양수야? 둘 다 양수면 말이 되니? 둘 다 양수면 알파 더하기 베타 육인데 씨, 알파 더하기 베타 사래잖아. 말이 안 되죠? 여러분 둘 다 음수는 말이 돼요? 그것도 말도 안 되죠. 왜? 야, 둘 다 음수끼리 더했는데 사가 돼? 말이 안 되잖아. 이해가 무슨 말인지? 다시 첫 번째, 알파 베타 두 근이 모두 양수인가 음수인가? 선생님 근데 양수 음수 왜 따져요? 절대값 있잖아. 절대값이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간다며. 얘네들이 둘 다 양수면 야 그대로 나올 거 아니야. 알파 더하기 베타로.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라는 건 말도 안 돼. 그죠? 그럼 둘 다 음수일까? 생각해보면 야 음수끼리 더했는데 어떻게 사야? 말이 안 되죠. 그것도. 그것도 말이 안 돼. 그럼 결국 뭐가 정답이야? 알파나 베타 중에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그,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죠. 왜? 양수 양수도 안 되고 음수 음수도 안 되면 하나 양수, 하나 음수겠죠. 그럼 요게 이렇게 바뀌어요. 알파를 그냥 양수라 쳐. 알파, 베타 음수니까 마이너스 베타는 육 이렇게 돼요. 괜찮아요? 무슨 말인지 가요? 어, 그럼 이제 끄덕이는 거야? 조-, 조는 거야? 끄덕이는 거야? 아 진짜? 끄덕이면 아주 그냥 다이나믹하게. 아, 멋있어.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고요. 알파 빼기 베타가 육이니까요. 얘네둘이 연립하면 어, 정답 구할 수 있겠죠. 연립방정식 푸는 거 그냥. 그럼 알파랑 베타 나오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케이 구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갔습니까? 괜찮아요? 이해 안 간 사람 손. 이해했어? 어, 이거 시험 문제 다 맞춰야 돼. 자, 넘겨볼게요. 아, 그 다음에 어, 삼백삼십이 번 하지 마세요. 삼백삼십이 번 하지 마. <coughs> 삼삼사 별표, 삼삼오 별표, 삼삼사 봐봐. x에 대한 이 차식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면 이거 어떻게 해? 근의 공식, 그죠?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인수분해를 억지로 하기 위해서 근의 공식을 써서 두 근을 구해요. 맞죠? 근 두 개 구한 다음에 뭐 쓰면 돼? 요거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중요한 게 뭐야? 앞에 최고차항 계수 삼 있어. 그죠? 여기 앞에 삼 어, 꼭 써줘야 돼. 알겠지? 어, 빼먹으면 틀린다 이거. 알겠죠? 됐습니까? 이거 어거지 인수분해라고 했던 거죠, 제가. 그 다음에 삼삼오 방금 설명한 거 여기 있죠? 육 번 에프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의 근 별표 쳤어. 풀어. 알았지? 음, 꼭 풀어. 엄청 중요한 거야. 알겠죠? 네. 진짜 엄청 엄청 중요한 거니까 꼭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삼삼육 별표. 아, 내가 한 문제 풀게. 삼삼육에 일 번 봐.
함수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에 대하여 f 알파가 일이고요. f 베타가 일이에요. 뭔 소리야? 알파를 넣어도 일이 나오고 베타를 넣어도 일이 나오네. 이거 형광펜 쳐. f 알파는 일, f 베타는 일, 형광펜 쳐. 엄청 많이 나오는 힌트야. 여러분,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무조건 일이 나오도록 에프엑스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뭔 소리냐면요. 봐봐. 에프엑스라는 식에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일이 나와야 돼? 그럼 여러분, 내가 이렇게 생각해볼게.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영이 나오기는 만들기 쉬워요. 여러분. 식 만들 수 있죠. 어떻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영이 되게 만들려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쓰면 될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영이 되는 게 아니라 일이 되고 싶대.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일이 되고 싶대. 그럼 여기다 뭐 더하면 돼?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뭐라고요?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영이 되게 하는 건 쉬워. 아무것도 안 쓰면 돼. 근데 알파를 넣어도 베타를 넣어도 똑같이 일이 나오고 싶어? 그럼 뒤에 플러스 일 붙이면 돼. 됐습니까? 괜찮죠? 어, 좋아요. 그럼 이제 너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이게 어, 주어진 식이랑 똑같아야 된대. 네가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래요. 이렇게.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칠이겠고요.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이 십이겠죠? 그렇게 풀면 된다 이 소리예요. 알겠죠? 요게 이 차 방정식의 식 세우기 중에서 굉장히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알겠죠? 시험에 많이 나와요. 알겠죠? 꼭 복습해야 돼. 복습 안 하면 너네 거 안 돼. 알았지? 절대 못 써먹어 나중에. 야, 이거 완전 진짜 거저먹기다. 사실 이거 아니, 아니다. 아니, 이따 보면 알겠지. 삼삼칠의 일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가 알파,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알파. 근데 뭐야? 걔네들이 더하면 몇 나와? 영 나와. 그럼 두 근의 합이 영이야. 그럼 누가 영이어야 돼? 어, 일 차항의 계수가 영이어야 돼. 그죠? 그럼 m제곱 더하기 엠 마이너스 육이 영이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됐죠? 넘어갑니다. 여러분 풀어보세요. 삼삼팔 다시 일 번 또 나왔어. 삼삼팔 다시 일 번 봐봐. 다 했어. 이제 오 분도 안 남았어. 좀만 힘내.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거 형광펜 치라고. <laughs> 에프알파는 에프베타는 삼이래. <coughs> 뭐요? F알파랑 F베타가 똑같이 삼이야. 어떻게 쓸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뒤에 플러스 삼. 그렇게 쓰면 돼. 알았지? 꼭 해봐. 삼삼구 하지마. 삼삼구 엑스. 그 다음에 어... 네. 다른 건 다 할 수 있는데 삼사삼만 할게요. 삼사삼. 삼백사십삼 번. 이거 잘못 보고 푸는 거. 왜 잘못 보고 푸는지 모르겠지만 너네도 맨날 잘못 보고 풀지 않니? 문제 풀 때. 그죠? 삼사삼 좀 볼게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서 여러분 a를 잘못 봤대요. 여러분 잘못 봤다는 건요, 잘 본 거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a는 잘못 봤지만 누구는 제대로 본 거야 그러면? b는 제대로 본 거야. 그러면 이엑스제곱과 b는 제대로 본 거야. 그럼 여러분 이엑스제곱과 b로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두 근의 뭡니까? 두 근의 곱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엑스제곱 더하기 얘는 잘못 봤어. 잘못 본 거 쓰면 안 되죠. 플러스 b는 영을 이렇게 풀었더니 누구랑 누가? 마이너스 일과 삼이 나왔대. 그럼 a분의 c, 이분의 b가 뭐인 거야? 두 근의 곱. 얘 두 근의 곱. 마, 삼. B는 마이너스 육인 거야. 됐습니까? 다시 잘못 본 거 뭐 알려주는 거야? 어, 제대로 본 거 알려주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뭐래요? 이번엔 어, b를 잘못 봤더니 일과 마이너스 이가 나온대요. b를 잘못 봤어. 누굴 제대로 본 거야? 여기 있는 에이엑스 제대로 본 거야. 얘는 잘못 봤어. 잘못 본 거 쓰면 안 돼. 는 영. 그랬더니 누구 나왔다고? 일과 마이너스 이. 여러분 얘랑 얘로 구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두 근의 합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래요. 그러니까 a는 이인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올바른 두근. 올바른 두근이 뭐겠어? 진짜 완전히 다 제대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a를 이로 보고 b를 마이너스 육으로 봤을 때 나오는 두근. 얘네둘이 알파 베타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제대로 된 이 차 방정식을 써주면 이엑스제곱 a는 뭐야? 이가 맞아. 그죠? 이엑스 b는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이렇게 양변 이로 나눠 x제곱 더하기 x 마삼은 영. 요게 어 진짜 제대로 된 이 차 방정식이에요. 됐습니까? 네. 근데 문제에서 뭐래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제곱 구하래요. 뭐 하면 돼? 빨리 통분해서 곱셈 공식 써. 알겠니? 정답 빨리 내봐. 너네가 지금 끝까지. 얘들아 이거 알겠지? 이것도 시험 자주 나와. 잘못 보는 거 알았죠? 어. 빨리 정답 내.
선생님, 대입해서 차수 낮춰요? 그래도 되는데 그냥 통분하면은 엄청 간단한 식 나오거든요. 어. 다시 얘들아, 아까 처음 배운 거 생각해봐. 선생님이 알파 제곱 있으면 알파 대입해서 차수 낮추는 거예요? 아, 물론 그렇게 해도 된다고요. 좋아요. 근데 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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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분해봐. 그러면 알파 알파 곱했으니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그냥 얘는 그냥 곱셈공식 쓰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굳이 대입해서 차수 낮추는 거보다. 그럼 선생님 뭐예요? 언젠 차수 낮추는 거고 언젠 그냥인 건데요. 이거 눈치야, 눈치 진짜. 내가 뭐 얘기해 줄 수가 없어. 내가 모든 문제를 따라다니면서 이건 이렇게 풀어야 돼, 저건 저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제 계속 파악을 하시고 터득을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왜 안 된다고요? 그냥 통분하면 식이 심플해. 알았죠? 그냥 곱셈 공식으로 풀려. 그래서 알파 베타는 어, 마삼 나와요. 마삼분의 곱셈 공식 쓰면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나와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일 나와요. 그죠? 두 근의 곱은 마삼 나오고요. 대입하면 정답이 나오겠어요. 구해볼까? 구, 마구, 마구, 마일. 마이너스 십이니까 삼분의 십이 정답인가요? 맞니? 나 계산 잘했니? 나 맞았어? 나랑 똑같은 사람. 아무도 못 풀었어? 야, 계산 좀 해봐. 삼분의 십 맞나? 맞나? 마일, 마삼. 맞네? 삼분의 십이네. 됐습니까? 아닌가? 마구 마일, 마삼분의 마십, 삼분의 십. 됐네요. 아, 됐죠? 정답은 삼분의 십. 괜찮아? 얘들아, 이 차 방정식 전체적으로 좀 정리가 되니? 돼요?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내가 얘기했죠. 이거 듣자마자 여러분 머릿속에 이 차 방정식이 정말 그냥 뭐, 정말 뭐, 뭐, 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 뭐 해야 돼? 복습해야 돼. 개념 복습해야 돼. 알았죠? 문제 푸는 건 개념 복습이 아니에요. 알겠죠? 개념 복습 한번 정확하게 하시고 그 다음 뭐 하라고요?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근데 문제 푸는데 안 풀려. 뭐해? 영상 다시 봐. 그래도 이해가 안 가? 찾아와. 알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 실력이 많이 늘 겁니다. 알겠죠? 쌤이 다음 주에 이 차 함수를 하고 이 차 함수는 아마 조금 오래 걸릴 거야. 그래서 다음 시간 아마 두 시간 꽉 채울 수, 채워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다음 시간이 하고 아마 제가 그냥 고차 방정식도 할게요. 알겠죠? 싫어?
<laughs> 다다음 주도 그냥 아 여러분 나한테 물어보고 할게요. 뭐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할지 말지를. 어. 고생했고요. 꼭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